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월드컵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프랑스와 호주의 경기입니다. 프랑스는 믿기지 않는 경기력으로 결국 네이션스리그 B로 강등이 나타나고 말았는데 월드컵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자존심을 살려낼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 이번 대회입니다. 상대는 우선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현재 벤제마가 결국 월드컵 이탈이 되며 큰 전력 누수가 생겨버린 프랑스인데 라이프치히의 핵심 골잡이 은쿠쿠마저 부상으로 빠져 공격에서 걱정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나마 바란은 돌아와 수비를 맡아줄 것이기에 한숨 돌리는 와중 이번 경기는 문제가 없겠지만 짧은 일정에서 치열한 승부를 펼치며 전방에서 지루와 음바페가 얼마나 체력적으로 꾸준히 버텨줄 버텨주는지가 중요해지는 것은 선수 depth가 얕아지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고민입니다. 다만 언급드린 바와 같이 이번 경기에서는 예외인 듯 합니다. 상대인 호주와 전력차는 명백하게 나타나고 있고 자칫하면 지난 잉글랜드전에 보였던 유럽의 무서움과 함께 그 격차를 체감하게 하는 경기 스코어가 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 음바페의 드리블을 막아낼 만큼의 수비 전력이 호주에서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치명적인데 페널티박스 외곽에서도 적극적으로 슈팅을 가져갈 뿐만 아니라 지루를 활용한 세트피스의 장점까지 살려 여전한 경기력을 보일 것으로 많은 사람들의 예측에 있는 경기입니다. 또한 무시할 수 없는 것은 이번 월드컵의 경기 양상입니다. 추가 시간에 있어서 철저한 계산 속에 온전한 구십 분 플레이를 만들어주고 있다 보니 호주가 마냥 드러누워 시간을 끌 수도 없기에 온전한 구십 분간의 압박을 견뎌내야 하게 되었습니다. 사 년 전에도 만났던 호주와 프랑스는 이 대 일로 프랑스의 승리로 끝났는데 당시에 음바페는 월드컵 본선 최연소 데뷔라는 타이틀 속에 출전했고 어린 마음 때문이었는지 너무 겁먹던 모습으로 혼자 만들어가려는 모습뿐으로 최악의 데뷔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이 누명 아닌 누명을 씻어낼지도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한편 호주는 주포라고 할 수 있는 마틴 보일이 무릎 부상으로 이탈했고 스토크시티의 해리 수타도 제 컨디션이 아니기에 아마 모습을 보이지 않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프랑스의 일반 승리에 대한 배당은 일 점 이팔 배당이 책정되었고 사실상 프랑스가 승리하지 못할 것이라는 견해를 가진 사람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즉 핸디캡 극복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데 해외에서는 일 점 오 점의 핸디캡 상황에서도 일 점 팔칠의 배당률이 책정되며 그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클린시트에 있어서도 양팀 득점 가능성이 이 점 이영 배당으로 높게 나타나 프랑스의 이 대 영 그 이상의 승리를 예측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하나 걸리는 것이 있다면 프랑스가 일 점 이오의 일반 승리 배당률을 받았을 때 역대 승률이 오십 퍼센트로 절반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는 일 점 이팔의 초기 배당률에서 더 떨어진 일 점 이오의 배당률을 보여주고 있으며 사실상 배당 변동이 일반 승무패에서는 크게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관건은 프랑스가 이 대 영 정도의 승리를 할 수 있을지 그 여부라고 볼 수 있고, 해외 전문 업체들은 삼 대 일 또는 이 대 영의 두 점차 승리를 유력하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번 경기에서 프랑스가 두 점차 승리 가능성은 꽤나 높아 보이는 상황이고, 국내 배팅 기준 한 점 핸디캡 승리 일 점 칠구 배당에 대한 접근은 현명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만일 더 리스크를 감당하시는 배팅을 가져간다면 현재 이 점 오 점 기준의 오버가 정배당 양상에서 흘러가고 있고, 프랑스의 클린시트를 예상하는 배당 흐름을 적용했을 때 삼 대 영의 가능성을 염두하는 이 점 오의 핸디캡 승리 삼 점 영삼 배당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이런 무리수를 둘 필요가 없는 경기이고, 최우선적으로 프랑스의 한 점 핸디캡 승리를 고려한 접근을 가져가야 하는 경기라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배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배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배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